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어제 장 중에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좀 강하게 이러한 단기적인 하방을 좀 빠른 움직임으로 보여주면서 또 시장에 이제 일시적인 충격을 좀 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제 텔레그램을 통해 전달드렸던 브리핑을 근거로 좀 이제 어제 움직임들을 좀 해석을 해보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러한 상승에 대한 extreme candle 신호, 보라색 캔들 신호가 나온 구간에 대한 구간까지의 되돌림이 나와주는 것이 좀 정석적인 모습이다. 이런 것은 과열 해소의 모습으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 이러한 돌파한 수렴 구조 상단에 대한 retest를 좀 우선적으로 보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아래 구름대 구간까지 내려오는 이런 회귀의 가능성, 이제 직전 상승한 모습을 전체적으로 되돌리는 모습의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지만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제 낮은 가능성으로 이러한 구름대 구간까지 다시 한번 되돌리는 이제 하락이 나올 경우 현재의 구간이 달러 인덱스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나스닥이 이제 굉장히 오랫도록 이어온 이제 이러한 채널 구도 하단에서 시작된 반등을 시작으로 이어온 상승각을 이탈하는 형태의 움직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그러한 나스닥의 움직임과 단기적으로 동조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낼 경우에는 이런 CME 차트상의 하단 갭 구간, 이러한 갭 구간에 대한 채움을 염두에 둘 수 있는 형태의 하락으로 단기적인 움직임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까지 어제 텔레그램 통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진행 상황에 있어서 이 구간, 이 캔들이 4시간 봉 캔들이 고점 신호가 형성됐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런 고점 신호가 컨펌된 4시간 봉 캔들 마감 이후 진행된 캔들이 강하게 하락을 만들어주면서 현재 이러한 것들을 구조적으로 좀 접근해 보았을 때 수렴 구조 상단을 돌파하는 형태의 진행이 이후에 retest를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형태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구간 자체를 전체적인 휩소 구간으로서 다시 한번 수렴 부분의 끝자락에서 가격을 깊게 빼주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수렴 구조 내에서 가격을 형성하는 그런 형태의 가격 움직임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런 가격 하락을 만들 때 직전 증가했던 것보다 더 많은 미결제 약정을 정리함으로써 펀딩 비율 역시도 다시 한번 중립 수준으로 낮춰준 모습, 즉 선물시장의 과열을 좀 해소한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선물시장의 주도로 만들어낸 이런 하락 구간에서 여전히 이제 코인베이스 거래소의 프리미엄은 어느 정도 높은 플러스 수준으로 선물 시장보다 현물 거래소의 프리미엄이 높아져 있는 상황으로 이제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거에서 한 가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거래소를 통한 이제 토큰의 transaction 비율인 네트워크 비율입니다. 이러한 가격 하락을 만든 이후에 이제 이러한 바닥 구간을 지나가는 상황에서 네트워크 비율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좀 급격하게 좀 이전 구간과 비교가 되는 수준의 토큰의 transaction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러한 구간에서 거래소를 통한 거래가 아니라 비트코인 거래소 외부, 장외 거래가 이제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데이터적인 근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좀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선물 시장의 이러한 청산 움직임, 즉 일시적으로 이런 구간까지 밀어내려 버리면서 연쇄 청산을 만드는, 즉 롱포지션의 청산을 이제 유도하면서 실제로 어제 이러한 구간에서의 롱포지션의 청산 수준이 이러한 구간들, 과거 이렇게 또 이제 낙폭을 만들었던 구간과 유사한 수준에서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그런 선물시장을 통한 연쇄 청산 그리고 롱포지션의 청산을 유도하며 이제 선물시장의 과열을 해소하면서 오히려 비트코인 같은 경우 장외에서 이런 매수세가 발현되며 선물시장으로 누르고 현물시장에서는 매수를 이어가는 형태의 진행이 만들어질 수 있다. 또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잠깐 봤던 달러 인덱스의 반등 구간과 더불어서 현재 지금 테더 dominance 역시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으로서 이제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 이번 주봉의 형태가 이 채널 밖으로 나갈 것인지 아니면 이 안에서 한 번 더 마감해 주면서 다시 한번 채널 이탈을 노릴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45,565 구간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이 구간 도달한 이후 돌파하지 못하고 강하게 내려온 비트코인입니다만, 현재 이러한 낙폭의 종가상의 마감을 통해 보았을 때 이러한 캔들의 종가 마감이 현재 지금 하단에 위치하고 있는 의문 구간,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강조했던 올해 이제 좀 주목해 볼 수 있는 올해 초에 키 레벨이 될 수 있는 이런 연봉의 시가, 그리고 1월봉의 시가가 형성되어 있는 구간을 종가상으로 현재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캔들이 진행되고 있는 후행 span 역시도 이렇게 내려왔지만, 자, 과거 현재 지금 후행 span과 상호작용하고 있는 양운의 하단부 선행 span 과거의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으로서 또 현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현재 4시간 봉 차트상 저점 신호의 캔들이 한 차례 컨펌이 되면서 현재 이 고점 신호로 인해 형성된 이제 낙폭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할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에 도달했다 라는 것을 좀 이제 살펴볼 수 있겠고요. 자, 이것은 보조 지표를 통해서도 더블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조 지표를 통해서 4시간 봉 더블 체크를 하였을 때 현재 지금 4시간 봉 이렇게 진행된 상승이 1번부터 9번까지 하나의 추세 덩어리를 완성하였고, 또 이러한 추세의 마무리, 이제 9번, 8번, 9번 캔들이 perfect setup으로 끝나면서 이 구간에서 카운트다운을 가져갈 수 있는 추세 연장 국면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러한 추세 연장이 즉각적으로 나오기 위해선 현재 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흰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톰디마크 Sequantial 상의 리스크 라인 돌파가 나와주는 시점에서 그러한 추세의 연장 국면을 즉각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고요. 자, 이러한 추세 덩어리의 완성에 따라서 이제 반대급부적인 역에 대한 되돌림, 하락 셋업이 1번부터 9번까지 현재 이러한 캔들에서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하락 셋업을 1번부터 9번까지 완성시켰을 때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낙폭이 나왔을 때 이 TDST 지지 구간 42,207 이 구간을 셋업의 완성 시 종가로 이탈하는 경우가 나올 경우 이러한 셋업이 하락 setup이 perfect setup으로 만들어지면서 직전 완성도 높은 상승 셋업을 무효화시킬 수 있으나 현재 이 구간 지켜주면서 하락 셋업이 1번부터 9번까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우리는 톰디마크 Sequential의 이론에 근거한 이 단기 하락 추세의 힘의 소진의 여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보조지표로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이 캔들은 4시간 봉상 자, 이러한 의문 구간에서 저점 신호가 한 차례 컨펌된 캔들과도 동일한 맥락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러한 1번부터 9번까지 또 하락 추세의 완성으로 인해 새롭게 형성되는 리스크 라인 약 43,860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 구간에 대한 돌파를 해내면서 이제 상승 셋업의 1번 봉을 봉마감으로 가져갈 경우 1번부터 9번까지 추세 완성, 그리고 소진에 따른 다시 추세의 변곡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까지 보조지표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러한 이제 낙폭 구간에서 MACD 라인 데드 크로스 진행된 이후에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나 현재 이러한 MACD 라인이 영선을 하방 관통하는 모습이 아니고 아직까지 그런 관통이 나타나지 않았죠. 이 구간에서 기울기를 완만하게 만들면서 이제 4시간봉 MACD 라인이 영선 지지하며 방향을 바꿔줄 경우 마찬가지로 이건 역시도 추세의 변곡의 포인트로 삼아 볼 수 있겠다 라는 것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즉 현재 이러한 낙폭을 만들었지만 MACD 관점에서 이러한 것들이 영선을 하방 관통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이제 낙폭의 종가 마감이 현재 TDST 지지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발생한 낙폭이 추세 변곡, 상승에서의 하락으로 변곡으로 이제 접근하기보다는 이러한 직전 상승에 따른 이제 피로도 그리고 이런 과열을 해소하는 의미에서의 눌림, 되돌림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현재 조금 더 우위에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영상 초입부에서 말씀드렸던 CME 갭 구간에 대한 이제 그런 관점에서도 현재 하단에 한 개의 갭이 위치하고 있지만 이러한 갭은 만약에 이 구간에서 상승을 만들려고 한다면 아예 채우지 않고 두고 올라갈 수도 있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갭 채움을 만들 수 있는 여부는 CME 차트상 이러한 갭 구간, 직전 갭 구간이죠. 이러한 갭 구간의 종가상 이탈이 나오는지를 한번 살펴야겠지만 현재 아직까지 그런 종가상 이탈은 발생하지 않았고 현재 이 구간의 갭은 현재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갭을 채운 이후에 갭 하단부에서 종가 마감을 해주면서 이 구간, 갭 구간 안에서 현재 지금 가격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 갭을 채운 이후 다시 한번 이 갭 상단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CME 차트상에서 이러한 갭 채움 이후 다시 한번 강한 반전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 역시 염두에 둘 수 있다 라는 것까지 가져가신다면 현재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분위기, 이러한 장대 하락을 만들 때 시장은 오히려 알트 같은 경우 비트코인 도미넌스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더 많이 빠져주면서 또 시장의 단기적인 공포 심리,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매수를 잘 잡지 못할 정도로 또 시장의 공포가 왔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것과는 별개로 무관하게 현재 시장 구조는 현재 수렴의 끝자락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위아래로 속임수를 주는 휩소의 무빙에 가깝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만큼 오히려 이러한 구간에서 좀 해결해야 될 이제 단기적인 문제들을 좀 해결하고 다시 한번 또 강한 추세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살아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많은 투자자들은 현재 지금 ETF의 승인 여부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지만 이전 영상에서 한번 되짚었던 부분이죠. 이 구간에서 총 공급의 손실과 수익 비율의 역전을 말하면서 사이클의 최저점을 말한 이후에 이러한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이미 뉴스에 신경 쓸 시기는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당시에는 시장에 가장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뉴스가 이제 금리 그리고 FOMC였습니다. 자, 이러한 구간에서 뉴스의 영향을 받을 시기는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금리 이슈 그리고 FOMC가 나왔을 때마다 항상 이제 그것을 좀 강조하면서 이제 그런 뉴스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역으로 많이 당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변명하기 급급했는지, 그 사람들이 이 구간을 진짜 얼마나 통으로 성과를 내지 못하고 날려먹었는지 우리는 지금까지 잘 지켜봐 왔습니다. ETF라는 뉴스 역시도 여전히 긍정적인 소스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건 역시도 하나의 뉴스로 기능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이제 분석의 기조에 근거해서 자기의 갈 길을 가는 것이다 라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러한 구간 다시 한번 수렴 구간의 이제 후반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선물 시장을 주도로 만들어낼 수 있는 휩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그리고 현재 구간 저점 신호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단기적인 이런 추세를 소진 그리고 변곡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1월 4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도 또 흥미롭고 가치 있는 인사이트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이보셨습니다.